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라이트쉐이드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신희범 선수의 진영입니다. RagnaroK 신희범. 어, 신희범 선수 십이 못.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라이트쉐이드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이병렬 선수의 진영입니다. Rogue 이병렬. 자, 이번 주 인투더티비 일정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 목요일날 내일이죠. 내일은 쿵푸컵 이십팔 회차 경기가 중계 예정이고요. 어, 금요일은 Trovo에서 Trovo 플랫폼을 이용해서 자, 인투더 알파엑스 Trovo 럼블이라는 어, 삼 일짜리 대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자, 금, 토, 일 이렇게 삼 일 동안 대회가 치러지는데, 자, 여러분들 그 에이수스 로그 보시기 전에 자, Trovo에서 선수들의 경기 함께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에이수스 로그 경기 전에 인투더 알파엑스 Trovo 럼블은 자, 김도욱, 변현우, 주성욱, 박한솔, 박진혁, 어, 그리고 한 명이 누구였더라? 한 명이 신희범, 이렇게 총 여섯 명의 선수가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자, 자세한 사항은 팀 리퀴드 사이트에 정보를 올려놨으니까요. 팀 리퀴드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글링 여섯 기. 아, 빠르게 공격적인 움직임인데, 자, 이병렬 선수는 이제야 산란못이 완성이 되고, 자, 일벌레 동원하면서 어떻게든 이 부화장 지켜내면서 수비를 해야 합니다. 자, 여왕 빠르게 준비하고 있고, 자, 일벌레 동원해서 자, 저글링이 나오는 타이밍을 계산해서 일벌레와 함께 공략을 할 텐데, 자, 오, 저글링, 오, 자, 이병렬. 어, 컨트롤. 자, 뒤쪽에 저글링들 나오고요. 자, 어떻게든 일벌레를 잡아주면서 저글링을 나눠주고 있는, 자, 신희범 선수. 자, 여왕이 지금 갖춰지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일벌레 컨트롤로, 오! 자, 이병렬 선수 컨트롤 굉장히 좋아요.
자, 일벌레 여덟 기가 잡히기는 했지만, 자, 그래도 자, 이러면 신희범 선수가 조금 더 좋은 상황이 만들어졌죠. <laughs> 아, 저는 일벌레가 생각보다 안 잡힌 줄 알았는데, 자, 예, 많이 잡혔네요. <laughs> 자, 그리고 자, 여왕. 자, 신희범 선수의 상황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신희범 선수 일벌레 스물두 기. 자, 이병렬 선수는 지금 분노의 저글링을 계속 생산해주고 있는데, 자, 대사촉진 업그레이드가 되려면 시간이 꽤 필요하고 있고, 아, 그렇다고 하기에 이 공격이 성공적일 거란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데요. 자, 본진 쪽에서도 일벌레가 조금은 잡혔고, 정면 쪽에서도 자, 이병렬 선수가 계속 컨트롤을 잘해줬기 때문에 일벌레가 얼마 안 잡힌 줄 알았는데, 자, 모아뛰기 준비하고 있는 이병렬. 자, 일벌레 계속 찍고 있는 신희범 선수입니다. 오, 신희범. 자, 지금 이병렬 선수 입장에서는 이렇게 링 찍어서 한번 달리는 거 말고는, 자, 이 경기 뒤집은 거 거의 불가능한 상황까지 갔거든요. 자, 신희범 선수는 첫 번째 십이 못 이후에 이병렬 선수의 일벌레를 다수 잡아줬고, 자, 이제 역으로, 자, 이병렬 선수가 공격을 선택할 차례입니다. 자, 저글링, 어, 일벌레 계속 찍고 있어요, 신희범. 어? 자, 하지만, 자, 입구 쪽 어떻게든 막아주고 있고, 어! 자, 저글링. 자, 계속, 어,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 어, 이거 뭐죠, 뭐죠, 뭐죠? 자, 신희범. 자, 이병렬 선수의 저글링이 앞에 빌딩을 짓지 못하게 만들어주고, 자, 저글링 계속 생산돼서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병렬. 자, 순간 판단을 통해서 앞마당, 어, 빌딩을 하지 못하게 만들어주고, 아, 이거, 자, 이병렬 선수, 자, 엄청난 한방으로 역전에 성공하는 그림입니다. 지지! 야, 진짜 이거는, 자, 랜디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일 초만 늦었다면, 야, 이거는 입구 막히면서 여왕으로 수비, 그리고 충분히 저글링을 생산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줬을 텐데, 자, 이병렬 선수의 순간 센스가 굉장히 돋보였던 첫 번째 경기였죠. 자, 이병렬 선수가 신희범 선수에게, 자, 제 역전에 성공하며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데 성공합니다. 와, 이병렬 선수. 아, 너무나 섹시한데요. 자, 첫 번째 경기. 자, 완벽한, 자, 저글링 소수의 컨트롤이, 자, 역전의 발판을 만드는 데 성공을 했고, 자, 뒤쪽에서 완벽하게 저글링 모아뛰기를 준비했던 이병렬 선수. 자, 저글링이 안쪽으로 다 들어가는 데 성공을 하면서 첫 번째, 자, 신희범 선수의 전병력들을 잡아내는 데 성공을 했죠. 자, 이제는 두 번째 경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희범 선수 그리고 이병렬 선수의 두 번째 전장 옥사이드입니다. 경기 만나보시죠. 고고싱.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옥사이드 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신희범 선수의 진영입니다. RagnaroK 신희범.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옥사이드 일곱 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이병렬 선수의 진영입니다. Rogue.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십이월에 정말 재밌는 대회가 뭐 하나 만들어질 것 같아요. 뭐 거의 지금 확정 단계고 뭐 이 정도 되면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십이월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선수들의 드림매치가 있을 예정이니까요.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는데 정말 기대를 하셔도 좋습니다. 이미 다수의 선수분들이 확정이 됐고, 아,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아, 그런 대진들, 아, 이거는 이야기해도 돼요. 제가 이렇게 호스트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건이라서 아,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확정이 됐다고 보시는 게 맞죠? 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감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아요. 네, 여러분들은 즐기실 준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벌레 계속 생산해주고 있는 양 선수, 이번 경기에서는 첫 번째 경기와는 다른 양상인데요. 두 선수가 동일한 빌드를 꺼내들기 시작합니다. 발설해 버립시다. 아, 아직 선수들이 확정이 안 돼서, 선수 확정된 선수들도 있지만 아직 확정이 안 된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확정되면 여러분들께 공식적으로 안내를 드릴게요. 이거 엠바고 아니에요. 아니, 제가 만들어서 제가 엠바고라고 하면 어떻게 되지? 혼자, 혼자 말하고 혼자 욕먹는 건가? <laughs> 아, 두 명만 말해달라고요? 아, 누구라고 하지? 아, 두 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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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르겠어요. 자, 대군주. 자, 두 개. 자, 대군주. 자, 또. 자, 계속 계속 시야를 밝혀주고 있는 두 선수. 자, 그리고, 자, 저글링들. 아, 오늘, 어, 저기, 정기구독 지금 삼십 분이거든요. 자, 오늘 정기구독 백 명 채워주시면 제가 바로 말씀드릴게요. 자, 저글링. 자, 신희범 선수 저글링 찍어서 계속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어, 신희범 선수가 이번에는 자, 엄청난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저글링들. 어, 세 번째 이병렬 선수의 부화장을 취소시킨 데 성공합니다. 자, 다만 이병렬 선수는 지금 자, 저글링이 조금은 더 필요한 상황이긴 한데, 자, 그나마 다행인 거는 맹독충이 빠르게 보유가 되어 있었다는 점이죠. 자, 그리고 저글링과 함께 맹독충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신희범 선수는 세 번째 부화장이 완성이 된 상황이고, 자, 이병렬 선수는 취소를 시켰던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추가 저글링 생산되면서 어떻게든 더 피해를 주려고 하지만, 자, 이병렬 선수는 무리하지 않고 그냥 일벌레 추가 생산을 계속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자, 세 번째 멀티가 파괴당한 게 아니고, 자, 취소를 하면서 그래도 약간의 자원은 세이브를 해줬던 이병렬. 자, 세 번째 멀티 다시 한번 재건을 해주기 시작하면서, 자, 이후에는 바퀴소굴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신희범 선수, 자, 계속 지금 저글링을 찍어주고 있는데요. 자, 일벌레가 삼십 개에서 멈춘 상태에서 추가 저글링 생산에 주력, 그리고 바퀴도 자, 공격적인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는 신희범 선수입니다. 어, 계속 계속 자, 병력들 생산. 자, 이병렬 선수에게 공격적인 움직임으로 자, 초반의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인데요. 자, 맹독충두기 다수의 저글링을 잡았지만, 자, 저글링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이병렬 선수도 시간을 조금은 벌어주려고 합니다. 자, 정면 쪽에 병력들이 빠르게 오고 있고, 자, 바퀴와 함께 공격적인 움직임 취해주고 있는 자, 신희범 선수. 자, 이병렬 선수 빠르게 가시촉수를 지어주면서 어떻게든 수비를 하려고 하는데, 자, 맹독충!
안쪽으로. 와우! 자, 가시촉수 날려주고요. 자, 바퀴 계속 개체수를 유지해주고 있는 상태에서 여왕 잡아주고, 자, 맹독충이 생산이 되지만 바퀴를 정리해줄 수 있는 병력이 없다 보니까, 자, 이거, 자, 만약에 막더라도 피해 자체가 굉장히 큰데요. 자, 이병렬 선수 둥지탑이 거의 완성되고 있긴 하지만, 자, 이번 공격 막는 거 자체가, 어, 그래도, 자, 저글링. 자, 맹독충 대형사고 계속 계속 내주고 있는 이병렬. 아, 가시촉수를 예상이라도 했듯이, 자, 신희범 선수가 맹독충 추가 보유해주면서 완벽하게 뚫었고, 자, 저글링 추가 생산, 그리고, 자, 바퀴는 모두 잡혔지만, 자, 괴멸충과 저글링이 다시 한번 합류하게 되면서, 자, 이번 경기 버티기 굉장히 힘들어 보입니다. 일벌레도 잡히기 시작하고요. 자, 뮤탈리스크가 나와서, 자, 수비를 해주지만 물량 자체를 감당하기 힘든 상황. 자, 이병렬 선수 지지 선언. 신희범 선수가, 자, 두 번째 경기에서는 승리를 거두면서 일 대 일 균형을 맞추는데 성공합니다. 자, 두 선수 엄청난 경기가 계속 펼쳐지고 있어요. 신희범 선수는 첫 번째 경기 아예 십이 못 이후에 운영을 선택했고, 자, 이병렬 선수의 저글링에 의해서 첫 번째 경기를 내줬다면, 자, 두 번째 경기에서는 그 반대되는 경우였죠. 자, 세 번째 부화장을 취소시켜주게 만들고, 그 이후에 본인은 세 번째 부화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추가 저글링과 바퀴, 자, 뒤쪽에 저글링을 모아주면서 바퀴만 먼저 내려오고, 자, 뒤쪽에 다시 한번 저글링과 맹독충 동원하면서 이병렬 선수의 앞마당을 뚫어버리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세 번째 경기, 자, 신희범 선수와 이병렬 선수의 경기, 자, 자가나타에서 펼쳐지게 되는데요. 자, 자가나타라는 맵 자체가 중후반으로 뭐 끌고 가는데 굉장히 수월한 맵이라는 평가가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에서는 왠지 운영적인 경기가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양 선수 모든 준비 완료됐고요. 자, 신희범 선수와 이병렬 선수, 이병렬 선수와 신희범 선수의, 자, 오늘의 두 번째 매치의 세 번째 세트 자가나타 바로 만나보시죠. 고고씨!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자가나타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신희범 선수의 진영입니다. 레그나로크 신희범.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자가나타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이병렬 선수의 진영입니다. 로. 자, 이병렬 선수와 신희범 선수 이제 세 번째 경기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일 대 일로 균형을 맞춘 가운데, 자, 두 선수가 거의 지금 뭐 신희범 선수가 바퀴를 찍긴 했지만 거의 저글링으로 게임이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상황이었죠. 자, 바퀴 소수와 괴멸충 그리고 뭐 맹독충으로, 아, 맹독충 뒤쪽에 있었던 그 판단이 굉장히 좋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가시촉수를 대비라도 했듯이 자, 역으로 맹독충으로 가시촉수를 날려줬고 나머지 바퀴와 저글링으로 경기를 종료시켰던 신희범. 자, 이번 세 번째 경기. 자, 그만큼 저그 대 저그전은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일벌레를 상대방의 일벌레 개체수나 어느 순간 갑자기 멈추면서 저글링을 찍어서 한 방을 준비한다거나 뭐, 오 깜짝이야.
매덕스님이랑 스타 하시면 누가 이기시나요?
아유, 제가 상대가 되겠습니까? 저 브론즈인데. 자, 저는 브론즈 테란이기 때문에 상대가 될 수가 없죠. 제가 스타크래프트 하시는 유저가 뭐 한국에 뭐 백 명이라고 치면 제가 어, 구십구 등입니다. 어, 제 뒤에 한 명밖에 없어요. 아니, 패작이라뇨. 브론즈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자, 엠제이킹 구구구님 도네이션 이천 원 굉장히 감사합니다. 그 한 명은 누구냐고요? 아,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아, 스타투 전체 유저가 백사십사 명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백사십삼 등, 그리고 제 뒤에 한 명. 자, 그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마음속에 본인이라고 다들 생각하실 거기 때문에. 자, 벌써 제 뒤에 두 분이 계시네요. 저기 켈리, 켈렐리온? 켈렐리온님. 아, 박한솔하고 하면 누가 이기냐고요? 아, 박한솔 저한테 상대가 되겠습니까? 야, 박한솔 밥술, 밥줄 안 끊기려고 제가 지에스엘 안 나간 거라고 할게요. 자, 저글링. 자, 내기.
자, 여왕두기. 자, 입구 쪽에 맹독충 둥지. 자, 신희범 선수도 자, 맹독충 둥지. 자, 동일한 빌드를 꺼내들고 있죠. 자, 입구 쪽에도 진화장. 두 선수가 아예 그냥 데칼코마니에요. 옛날에 노래 중에 데칼코마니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누가 불렀지? 자, 대군주 자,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세 번째 멀티 마찬가지 부화장이 펼쳐진 상황이고, 야, 또 마마무야? 야, 일 경기 때도 아까 마마무 이야기 나왔는데 또 마마무야? 데칼코마니도 마마무야? 아, 죄송합니다. 자, 맹독충 준비해주기 시작합니다. 자, 정면 쪽에 지금 뭐 맹독충이 있고, 자, 신희범 선수 이번에도 또 한번 저글링 생산에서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기 시작하는데요. 자, 일꾼의 격차는 그렇게 많이 안 나고, 자, 이병렬 선수도 저글링과 맹독충을 계속해서 보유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에서는 초반에 컨트롤 싸움이 굉장히 치열할 것으로 보여지죠. 자, 신희범, 자, 양방향 맹독충, 자, 어, 자, 병력들의 소모, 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어, 그래도 여왕이 자, 잘 끊어줬고, 자, 이병렬 선수 역으로 저글링을 돌려줌으로써, 자, 신희범 선수의 병력들이 공격적으로 움직임을 가져가지 못하도록, 자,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자, 저글링. 자, 어, 이병렬 선수 이 저글링 어떻게든 살려야 되는데요. 어, 자, 신희범 잘 싸먹었어요. 자, 하지만 맹독충을 빠르게 보유, 그리고 이제는 바퀴를 찍어주기 시작하는 이병렬 선수인데요. 자, 저글링 센터 쪽. 오! 자, 대형 사고 났습니다. 맹독충 한기. 자, 저그 대 저그전은 이런, 자, 대형 사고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자, 이병렬 선수, 자, 순간 손이 잠깐 올라갔을 수도 있었어요. 자, 저글링, 맹독충, 그나마 바퀴를 찍고 있는 상황이었고, 자, 여섯 시 쪽에 일벌레를 붙여주기 시작합니다. 자, 신희범 선수는 저글링으로 계속 시간을 버티고, 그 이후에, 자, 이제는 바퀴를 쫓아가는 입장인데요. 자, 그 다음에는 공격력 일 단계 진화장 업그레이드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이병렬 선수는 바퀴 찍은 이후에 역으로 이제 남는 미네랄로, 자, 모든 저글링 그리고 추가 맹독충을 생산해주기 시작하는데요. 자, 두 선수, 자, 두 거의 비슷한 빌드, 그리고 자, 일꾼의 격차가 조금은 나기 시작합니다. 자, 신희범 선수는 중간중간 일벌레를 찍으면서 마흔일곱 개까지 갖추는 데 성공을 했고, 자, 이병렬 선수는 어, 자, 맹독충이 방금 약간 좀 잘못 들어가긴 했어요. 자, 신희범. 자, 하지만 뒤쪽에 추가되는 저글링과 함께 들어오는 이병렬 선수의 공격을 막아내기 굉장히 버거워 보이는데요. 자, 저글링 맹독충. 자, 바퀴 많이 살아남아 있습니다. 자, 두 선수의 병력의 격차 또한, 자, 이병렬 선수가 앞서고 있는 상황. 지지! 자, 이병렬 선수 세 번째 세트에서 다시 한번 승리, 승패승을 기록하며 승자전 진출에 성공합니다. 신희범 선수는 패자전에서 박령우 선수와 저저전 경기를 한 번 더 준비하게 됐네요. 자, 이병렬 선수가 신희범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고 승자전, 이제는 자, 이재선 선수와 이병렬 선수의 승자전 경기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박령우 선수를 잡아내면서 이재선 선수가 승자전에 진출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기세가 굉장히 좋고 경기력 자체도 자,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줬었던 이재선 선수. 자, 두 번째 저그전에서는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자, 두 선수의 경기 준비되는 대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강 멤버 누구예요? 라고 했는데 두 명은 지금 확정이 됐죠. 자, 김도욱 선수와 조성호 선수가 현재 사 강 진출이 확정된 가운데, 자, 오늘 나머지 두 자리를 놓고 싸우는 매치입니다. 자, 이병렬 선수와 이재선 선수, 이재선 선수와 이병렬 선수의 맵 선정 이후에 자, 오늘의 경기 바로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게 이게 천 명이라, 천 개라고 서브, 서브골이 돼 있는데, 저는 구독 진짜 백 명 달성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게 구독이 높으면 그래도 나름대로 시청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하단에 있는 팔로우와 구독 또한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선수분들 현재 경기 준비 중에 있습니다. 맵 선정 이후에 오늘의 승자전 경기를 이어서 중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